네 말대로 제주도 제일 좋은 땅을 골라놨다. <laughs> 그 땅이 말이다. 제일이라는 건 어이 알았노?
땅은 지금이 아니라 미래를 보는 거라고 하셨잖아요.
네 혹시 미래를 알고 있는 거 아이가?
알고 있습니다.
미래를 안다고? 아이!
미래가 아니라 제주의 마음을 알고 있습니다. 어디에나 있을 법한 그럴듯하게 흉내내는 걸로는 안 됩니다. 제주니까 제일로 좋아야죠. 저는 단순하게 아파트를 팔자는 게 아닙니다. 전 세계 도시공원의 표준하면 뭐가 떠오르시죠? 바로 뉴욕의 센트럴파크입니다. 저희는 뉴욕의 허파 센트럴파크를 여기 제주에 가져다 놓을 겁니다.
아니, 요즘은 뭐만 하면 어디 어디 센트럴파크다 뭐다 이러는데 그 적어도 센트럴파크 정도 되려면 시설이나 규모가 좀 갖춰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약 십칠만 제곱미터 규모 축구장 약 스물네 배의 초대형 공원을 만들 겁니다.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제주에서 만나는 첫 민간공원 특례 사업. 제주 천혜의 자연과 제주도민의 여가가 하나로 이어지는 제주 중부공원입니다.
사라봉과 한라산을 잇는 수생태축이자 구제주와 화북 이지구 예정지 중심에 위치한 제주 중부공원은 훼손지를 개선, 복원하여 제주도민의 자연 친화적인 쉼터로 만들어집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다채로운 숲과 화원 등을 조성하여 제주의 새로운 휴식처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요즘 집 근처 공원이나 오름으로 산책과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 많으시죠? 다양한 테마를 담은 산책로를 걸으며 그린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제주 중부공원의 특별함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공원에서 다양한 스포츠와 운동은 물론 로맨틱한 공연도 오롯이 즐길 수 있으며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며 상상력을 키울 수 있는 친환경적인 놀이시설은 물론 여름에는 물놀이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잘 들었으면 질문들 한번 해봐라.
공원을 만드는 가장 큰 이유는 자연과 숲의 회복인데 계획이 있습니까?
있습니다. 중부의 숲을 회복하고 제주의 자연을 담는 자연의 숲.
센트럴파크와 같은 명소가 되려면 커뮤니티가 갖춰져야 하는 거 아닙니까?
있습니다. 다양한 커뮤니티와 어린이를 위한 공간으로 가족이 함께하는 어린이 숲.
그럼 지역 주민을 위한 여가 공간은?
있습니다. 지역 주민을 맞이하는 소통과 공유의 장, 힐링 숲.
그 지역 주...
있습니다. 아이부터 노인까지 편안하고 안전한 공원. 제주 중부공원의 모든 게 다 있습니다. 공동주택 주차난 해소와 공원 이용객의 편의 증진을 위해 공원 주차장을 최대로 확보하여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제주 중부공원에 어울리는 아파트는 지을 수 있고?
뉴욕의 센트럴파크를 가져다 놨으면 뉴욕의 최고급 아파트인 센트럴파크 타워가 있어야겠죠?
제주에서 보기 힘든 칠백이십팔 세대 대단지, 세대당 일 점 팔삼 대라는 대규모 주차 공간, 세대 창고는 물론 피트니스, 사우나, 골프 연습장을 갖춘 약 천칠백십사 제곱미터 규모의 대형 커뮤니티, 그리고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한 대형마트까지 더 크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
동강로 염삼로가 있으니 차로 다니기도 편하고, 제주국제공항과 제주항 국제여객터미널이 있으니 타고 다니는 건 다 탈 수 있고, 공원에 바다에 산에 없는 게 없네. 잘 골랐다. 딱이다.
제주도의 첫 제일풍경채가 온다고 들었는데 어떤 단지를 만들 생각이십니까?
제일풍경채는 어떤 커뮤니티를 지향하십니까?
제주 중부공원과 제일풍경채를 어떤 공간으로 만드실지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 어, 저 회장님, 한 말씀만 해주시죠.
어, 회장님. 구체적으로 답변 좀 주시죠.
해주시죠, 회장님.
해주십시오.
어... 그 대답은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가슴 벅찬 한라산의 석양과 맑고 푸른 제주의 바다, 그리고 걷고 싶은 중부공원을 품은 도시의 푸른 숲 이야기. 우리가 꿈꾸는 제주 중부공원 제일풍경채 센트럴파크입니다.
<laughs> 오만 평짜리 개인 정원이 있는 아파트네. 니도 살기가.
그럼요. 공원에 사는 거니까 공원을 사야죠. 공원에 산다. 공원을 산다.